오늘은 최악의 상태에서도 평가제도를 개선하는 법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평가는 어렵습니다. 평가는 정말 어렵습니다. 잘 안 됩니다. 경영자는 종종 평가를 의지의 문제로 치부하곤 합니다. 가령, 팀원은 목표를 너무 대충 세우고 관리자도 대충 평가한다고 얘기합니다. 말하자면 그들의 문제이지, 제도, 방식, 구조의 문제라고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는 과거에 잘못된 인사 컨설팅을 받은 경우에 더 그렇게 생각하는데, 결국 평가란 건 애초에 정답이 없다고 실망했던 경험에 기인하는 바가 큽니다. 여전히 평가는 연봉을 올려주는 기준, 때로는 배치나 발탁 시의 근거로 사용하지만, 경영자야말로 개인에 대해 정확히 평가되었다고 믿지는 않고, 평가에 더 이상 손댈 의지를 잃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 MZ는 공정성을 부르짖고 오늘도 블라인드는 폭발합니다. 평가 보상에 불만이 많음을 이직률로 어필합니다. 평가에 대한 불만이 그냥 일상이기 때문에 간혹은 평가를 개선해서 뭐하나, 평가가 개선은 가능하나 라고 냉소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사 담당은 평가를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 암담해집니다. 제도 개선도 교육도 해결책이 되지 않을 듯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컨설팅도 전문가도 지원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도와줄 이 없이 당신은 혼자입니다. 그럼 포기해야 할까요? 포기하지 않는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떤 희망으로 해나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평가를 제대로 개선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지푸라기도 잡을 생각이 있는 인사 담당에게 보다 본질적으로 바닥부터 바꿔나가는 방법론을 제안드리려 합니다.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추진할 수 있는 4가지 평가제도 개선 방향입니다. 평가를 잘하기 위한 본질적인 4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기본 원칙이자 평가 운영을 위한 본질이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직의 미션과 업무 분장이 명확히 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조직의 중장기 방향과 to be 이미지가 명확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상위 관리자의 업무 영역과 책임 범위가 명확해야 하며, 네 번째는 업무 할당이 중복이나 사각 없이 명확하게 소통되어 있어야 합니다. 실상 한국 기업의 환경은 매우 어려운 상태입니다. 원칙과는 반대로 하는 문화적, 구조적 문제 때문에 평가가 안 되고 있는 문제가 많습니다. 업무가 잘 나눠져 있기보다는 모두 우르르 몰려가서 일을 처리하는 방식을 쓰며, 전략이 불명확하고 모호해서 경영자의 어찌하오리까 물어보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업무 영역이 불분명하고 웬만한 관리자도 직접 책임을 가지고 통제하지 못합니다. 업무를 나누는 룰이 있지 않고 일 잘하면 몰리거나 일이 없는 사람에게 일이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원칙에 위배되는 구조로 인해 우리는 평가가 안 되는 4가지 최악의 환경을 맞이하게 됩니다. 전략 방향을 모르고 목표를 설정하거나 팀장이나 팀원 간 목표가 중첩, 역전, 누락되게 목표가 설정되거나 즉흥적으로 일이 주어져 목표가 애매하거나 항상 일이 바뀌어 목표도 바꿔줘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모두 평가에는 적절치 않은 여건이 되는 것입니다. 한국 기업 환경이 평가를 잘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드는 데다가 특히 인사가 성숙되지 못하는 환경 여건 아래에서는 목표를 세우거나 평가를 제대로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런 환경적 요인부터 제거하려 보면 결국 평가를 잘하기 위해선 대대적인 개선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반이나 구조부터 인사제도, 조직 인식 전환에 이르기까지 정말 깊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쉬운 방법이란 없고 대대적인 방법론을 경영진에 어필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다만 정말 욕을 먹을 각오를 하고서 변화의 주체가 될 각오가 있다면 한 가지씩 풀어나갈 방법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러한 평가의 배경에 대해 설명하고 그럼에도 평가를 버려서는 안 되며 모든 인사기능의 기준이 되므로 점진 개선을 해나가야 한다고 인식을 시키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직무와 평가부터 제대로 잡고 각종 인사제도 방향을 정립해 나가며 인건비 관리 등 모든 분야에서 기초가 평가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런 인식을 조직 전반에 공유해 지원을 얻고 향후 변화 추진에 힘을 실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본부장 목표부터 잡아나감으로써 조직 성과관리 체계를 잡아나감을 제1의 목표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영진도 전사성과 명확화에 대한 니즈는 매우 높을 것입니다. 본부장부터 성과를 관리하면 아래로 파급 효과가 큽니다. 또 상위부터 명확하게 해야 하위 직무도 명확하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절대 팀원부터 성과관리 체계화를 하면 안 됩니다. 가능하면 워크샵으로 진행하고 본부장의 평가에 대한 역할론도 분명하게 인식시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부 단위 성과체계가 정립되어 나감과 동시에 세 번째로 산하 직무별로 용역계약을 하듯이 직무관리를 진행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전사 직무 분석, 이런 것을 섣불리 할 필요가 없습니다. 채용하는 직무부터 시작합니다. 직무의 업무 영역을 명확히 하고 거기에 맞게 채용을 하며 거기에 덩어리가 큰 일을 더하거나 조정하는 것은 가급적 지양해야 합니다. 메인 업무 중심으로 명확히 된 직무에 대해 몇 명이 필요하고 얼마짜리인지도 확인합니다. 실질적인 직무관리가 되어야 하는데 밀도 있는 직무관리를 통해 직무가 보다 명확해지고 목표 설정과 평가 모두 기본 틀이 마련되게 됩니다.
인사부터 직무중심 인사기능 운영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이렇게 본부로부터 성과체계 구축과 함께 직무중심 인사운영을 하면 어느 정도 직무 정체성과 목표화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데, 더불어 해야 하는 것은 관련된 인사제도를 정비해 나가는 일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보상과 승진 때문에 오히려 평가가 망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상 승진을 위해 평가를 하기 때문에 성과가 높지 않아도 감안해서 평가를 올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평가가 보상 승진에 직접적으로 쓰이는 일을 막아야 합니다. 사실은 사후 성과급 외에 연봉 인상에 직접 쓰거나 승진사정 점수 반영으로 쓰는 것은 보상과 승진의 취지에도 어긋납니다. 잘못 쓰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지는 다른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평가는 평가 목적 외에 다른 것을 위해 하면 안 되며 보상 승진에 최소한만 사용하게 되면 되려 평가의 질은 좋아집니다. 평가가 안 되었던 것은 단순히 평가 기능에 대한 제도, 운영자들의 태도, 의지와 관심만으로 해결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평가를 들춰보면 어마어마하게 큰 복병들이 숨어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 철학과 일하는 방식, 직무관리와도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평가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평가를 포기하면 인사 모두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지만 하나씩 살려나가고 바꿔나가야 합니다. 힘들어도 보람은 클 것입니다. 평가 개선이 결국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에겐 정말 실낱 같은 희망이 있을 뿐입니다. 평가란 게 그냥 그런 거지, 원래 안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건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끝을 보기 위해 참고 기다립시다.